배민의 라이더 단가 조이기 얄팍한 속내. 얘들은 이제 확실해졌다. 전략이 보인다 보여. 평일 내내 거의 검단 유지하면서 평소에 묶음 배차 던져주던 거 미션 뿌릴 때는 바로 배달건 던져주고 조리대기 시키고 구간보다 단가 높으니 라이더들이 여기에 속아 넘어가서 공짜로 베플 뒷바라지 해주고 콜 폭격이 예상되는 날이나 주말에는 랠리 미션 같은 거 깨라는 거 같은데 이것 역시 베플 뒷바라지나 하라는 거 아니겠나? 배민 정책을 보면 배민 플러스는 얘들이 절대 포기 안함. 결국 배민 커넥트는 베플 서포트식으로 운영될 거고 배민의 이번 겨울 큰 그림은 아래와 같음. 평일 한겨울에도 단가 잡아두고 전국민 미션 뿌리고 미션 실패 유도와 동시에 기사 유입, 탈주 방지하기, 주말 랠리 미션 형식으로 미션 뿌려두고 베플 뒷바라지 시키기, 잠깐의 기알 넣다 빼서 기사들 출근 유도시키기, 전보다 짧은 범프로 기사들 출근시키고 쿠팡과 같은 깜짝 미션으로 단가 다시 내리고 진행 가능성 높음.
배민배차, 배민 최초 주문 받을 시 조리 시간 30분 설정하면 지들이 예상 도착 시간 예상하고 10분 만에 조리 다 끝내고 완료 눌러도 배달 빨리 도착하는 게 아니고 조리 시간 30분에 맞게 미리 라이더 배차됨. 쿠팡은 조리 완료 누르면 그 상태에서 기사한테 콜 일부러 안 주고 주변 식당 주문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멀리서 다른 식당 음식 픽업하고 식당 방향으로 오는 라이더한테 2,200원 정도의 디콜을 줌. 이 라이더가 거절하고 15분 정도 돼도 안 들어오면 근처 있는 빈손으로 있는 라이더한테 배정. 식당 사장님들이랑 테스트 해봤어요. 식당 입장에서는 배민 쿠팡 두 개 다 쓰레기 시스템이고 그냥 중개만 할 것이지 배민은 기사들한테 미리 배차시키는 시스템, 쿠팡은 묶어서 배달비 엄청 싸게 주려는 시스템.
오늘 왜 이러죠? 동네발이나 타자하고선 콜사라 할 수 없이 안산에 빈차로 나갔더니 47분 만에 베플 같은 상점 멀티 2건, 그거 완료치니 다음 콜도 똑같은 상점 멀티 2건 주네요. 맘스터치인데 조대라 기다려달라 하길래 하나는 나와있고 뒤에 것이 안 나온 상태 대기하고 있으니 갑자기 배차 취소. 그 사이 음식 나오고 상점에서 나보고 음식 나왔는데 왜 취소하냐고 따짐. 내가 취소한 게 아니라 취소가 됐다고 하니 다시 취소권 들어올 거라더니 들어오긴 커녕 욕만 들어먹고 옆알바가 저한테 상세히 설명함. 고객이 전화 연결도 안 된다고 빌지가 안 나와서 배민 측에다 얘기하니 취소 처리된 것 같다고 할 수 없이 한 개만 들고 완료치고 2,440원 꺼버림요. 배민은 아무런 보상 따윈 없나요? 그 사이 일쿠가 저희 집 근처로 멀티 주길래 아싸 하고 퇴각해야지 하고 첫 상점 가니 조리지연 15분 걸릴 것 같다고 일단 알겠다고 팡이 곳엔 전화하니 조리지연으로 순서 못 바꾸니 취소해주겠다고 함. 그게 우리 옆집 가는 콜 하는 수 없이 그냥 한 건 완료 후 퇴각했네요. 그 한 건도 2,404원. 저피도 나갈까 말까 고민되네요.
배민 커넥터 이제 슬슬 지치네요. 중동에서 콜 잡아서 부개동 삼산동 돌고 해야 8,000원 이뜰에 무조건 한 개는 초장거리 이뜰 완료하는데 시간이 그리고 조대는 보너스. 그나마 갈만한 거 몇 개 골라 완료하면 콜도 없어.
단가 때문에 안 타던 쿠팡을 타게 되고 오늘은 카카오 피커 요기요 콜 보니 이제 이게 선녀네요. 잔민이가 주지 않는 단거리 꿀콜, 뭐 단가도 지금 잔민이가 주는 거에 비하면 나쁘지도 않아 보이는 잔민이 켜고 시간 보내느니 다른 거 탈까라는 생각이 많아지는 요즘입니다. 오늘 전피에는 쿠팡 3개 타고 카카오 1개 섞어서 탔네요. 잔민이 콜은 개피곤 장거리 쿠팡 카카오는 갈만한 거.
배민 화나서 오랜만에 글 써보네요. 형님들 궁금한 것 있어서 여쭤봅니다. 어제 겪은 일인데 이럴 경우 형님들은 어떻게 처리하시나요? 1번 콜 7,500원쯤, 2번 콜 3,500원쯤. 어제 피크 시간에 멀티 두 콜을 잡고 보니 주소 오기재건이었네요. 오기재 픽업건은 처음 해보는 거라 픽업지 가보니 오피스텔 픽. 공동 입구 잠겨 있어서 들어가지 못해 가게에도 전화해보고 안돼서 기다리다 다른 입주민 와서 같이 들어가서 확인하니 음식이 없네요. 배민에 전화로 확인해달라고 하니 어플로 문의하라고 하더라고요. 문의하니 15분에서 20분 뒤에 혼잡하니 기다려달라 문의 종료. 또 기다리니 답장이 없어서 화나서 전화하니 어떻게 된 건지 안 알려주고 완료 처리하라, 대신 비용 못 준다, 픽업 비용만 700원 준다, 그리고 뒷콜 6km 보여지는 거리를 3,500원 진행하면 된다고 하네요. 화가 나서 뒷콜을 취소 처리하면 되는 건데 30분을 기다려서 700원 준다니 너무하다고 계속 건의했죠. 결국 완료 처리하고 저녁에 어떻게 되나 봤더니 3,600원 지급이라고 표시되었네요. 개인적으로 피크 시간에 30분 넘는 시간이면 5,000원은 기본 벌었을 시간인데 그 뒤에 페이스 잃어서 하루 평균보다 덜 벌은 하루였습니다. 내용이 길어 간략히 5줄 요약드리면 주소 오기재 멀티 배차받음, 음식 없음, 배민 30분 넘게 지연시킴, 픽업비 700원 주겠다. 저녁에 확인하니 3,600원 지급. 배민 일 처리하는 거 진짜 최악이네요. 기사님들 잘못한 거면 따박따박 따져서 돈 다 받아내더니 배민 자기들은 일 처리 제대로 못하면 손해보게 만드네요.
죽어도 이따리 타지 말라는 사람들의 공통점, 서울 사람들임 이건 절대 부정할 수 없음. 사실 우리는 처음부터 2100원에서 2200원짜리를 탈 일은 없던 게 맞았으나 무슨 일을 계기로 배민의 심기를 건드려서 그런지 최소 알뜰 단가가 2900, 2600, 2500 이런 식으로 천천히 내려갈 게 뻔했던 걸 한방에 2200으로 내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달이 되기 직전에 기본 배달료 4,000 인상 시위로 노조가 세게 나간 적이 있었죠. 우리 지금 같으면 원래 2200까지 내려간 콜을 수도권에선 볼 일이 없어야 맞는 거였습니다. 요즘 라이더 유니온이 더 이상 4,000 인상 시위를 안 하고 있죠. 배민이 2000조를 만든 이유는 이달이 타냐 안 타냐 또는 수입 인증글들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는 겁니다. 저도 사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강남 3구를 메인으로 탔던 서울 사람이었는데 작년 1박 2일 천안원정 때부터 이미 알뜰 이다리를 몸으로 체험한 사람이었고 수원 이사가기 전에 탔었던 송파구 베푸른 일다리도 여러 번 다 몸으로 체감했었던 사람입니다. 배민 2달러 사태 이전부터 지방은 대전, 강원권부터 원래 바로 배달부터 이달이었었고 전라도, 경상도 같은 경우에는 알뜰 나오기 전에도 이미 1.2, 1.4kg짜리도 죄다 이따리였습니다. 그리고 지방뿐만 아니라 경기도도 하남 등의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알뜰 한정으로 이따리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게 지금 1년 다 돼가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일반 쿠팡도 배민 이따리 사태 이전에 언제부턴가 이미 서울에서도 2,200원부터 시작했었고 아마 지방기사님들은 2,600에서 2,800원짜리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타고 있기도 하죠. 지방은 거절하면 콜 삼아질 만큼 콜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도 지방에서 일대 타셨던 분들은 109 나오기 전에도 2,000원짜리 많이 타보셨을 건데 그분들도 이따리들 많이 빼면서도 월 500에서 600 챙겨가신 분들이 꽤나 있었답니다. 저는 2달러들을 단가 하향된 달인 5월 이전에도 이미 2달러들을 많이 타보았기 때문에 잘 아는 겁니다. 이미 강남은 비수기 때 알뜰 타지 말라고 단건 껌단들만 내던졌고 이따리 삼다리 타기 싫으면 저처럼 유배지만 가시면 됩니다. 저도 여러 군데 유배 자주 다니면서도 이따리는 효율 좋으면 잡는 사람이고요. 오히려 지금도 알뜰 같이 타는 게 돈이 더 되다 보니까 이따리 같은 건 단틀이 아닌 이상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 이따리 타는 사람을 욕하지 마시고 타든 안 타든 모두 라이더들의 선택이란 걸 명심해 주세요.